잠깐만, 던전. 아, 원정. 정복. 방어구가 없으니까 드라옵으로 돌으라고? 안 껴줄 것 같아요. 일단은 유이를 먹으러 가세요. 아, 아, 이것도 사람 가려? 아, 이거 사람 가려? 하... 방생성. <clears throat> 이쁜 인나 버스 태워주실 오빠들 구함. 탱커, 딜러, 힐러. 희생양들 들어온다. 어. 저 사람만 따라다니면 되지. 파티를 껴준 게 아니라 내가 파티를 만들었다. 어. 뭐야, 쉽잖아. 컷. 버프 주문서 좀 쳐먹어라. 그 죄송한데 말 좀 이쁘게 하세요. 쳐먹으라가 뭡니까?
다시 진화가 시작.
아, 왜 이렇게 렉 걸리냐, 씨부랄 거. 원래? 왜 이렇게 렉 걸려? 왜 이렇게 뚝뚝 끈? 어어어, 지랄하네. 힐 줘, 힐! 아니, 치유가 있는데 왜 힐을 안 주는 거야? 어, 못 들어가네. 씨발, 좆됐다. 아, 저거 즉시 부활해. 아니, 즉시, 아, 아니, 즉시 부활해야 되는데 이상한 부활했다. 어떡해, 나 이러다가 사람들이 파티 안 껴주면 어떡해.
다시 진화가 시작.
이거 뭔데? 어, 아, 뒤, 뒤로 가야 돼? 아, 잠깐만 살려주세요. 아, 아니, 뒤로 가야 된다고 말을 해주던가. 오씨.
오케이. 이번에는 숨었고. 나 피 살려줘, 형님들. 살려줄 사람. 아, 탱커 뒤졌다. 어? 분노했다. 좆됐다. 이거 우리 못 깬 거야? 아, 왜? 아니, 왜, 왜, 왜 분노했는데? 왜, 왜 화가 났는데? 아니, 내가 더 딜 열심히 하면 되는데 왜 나가는데? 아, 나 빼고 다 나가. 아, 나 빼고 다 나갔잖아.